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 좋은 <laughs> 기분 좋은 월요일. 오늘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지금 경기도 안산으로 차량을 매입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똥꼬 발라하시네요. 저번에 풀났더니.
그러니까 오늘 매입하러 가는 차량은 쉐보레 더 넥스트 스파크 2017년식, 주행거리가 16,000 정도 주행을 했고요. 색상은 보라, 등급 LT 플러스고 색상은 보라색.
LT 플러스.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차량.
끝.
거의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17년식에 17,000이면은 네, 거의 신차죠. 끝!
끝.
도착! 300m. 300m.
여기 뭔가 와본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주차장.
여기 와볼 리가 없는데. 날씨가 비가 올 것 같다. 흐리네.
로디우스 금색. 와.
와, 저 큰일 났다. 저거 못 파는데 저거. 로디우스 금색은 진짜 못 파는 건데.
취향이 확고하시네. 취향이 확고하셨네.
야, 나 근데 화장실 가고 싶다.
또요?
또가 아니라 오늘
큰 거, 작은 거?
작은 거지.
작은 거.
남자는 작은 거지. 여기 동네도 되게 평화롭다.
이름은 골든캐슬인데 골든캐슬 같지는 않네요. 되게 좋은 아파트라 생각했는데
딱 들어도 빌라인데.
<laughs> 그런가 보다.
살짝 스카이 캐슬 느낌?
네, 그죠.
여기다 리치 캐슬 막
스카이캐슬 동네네.
여기 막 캐슬, 캐슬 크리어, 캐슬 스웩.
근데 좋다. 집 좋다. 여기 있다, 골든캐슬.
여기야?
이거 아닐까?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도착. 도착을 했습니다. 내가 외관부터
예. 외관이 아까 얼핏 봤는데 깨끗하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여기랑
얘랑 얘랑
여기랑
문 밑에
여기 밑에 약간 찝혔고요.
이거 붙여야 돼요, body kit.
네, 저건 뭐 본드로 붙이면 되는데, 네, 여기랑
이건 그냥 찍으면 되고, 범퍼
네,
뒤엔다까지, 뒷문 엄청 많네.
뒷문,
앞문도 찍혔는데 이 정도면
네, 그리고 문콕들이 조금씩 있고 이 정도. 외관은 이렇습니다. 아버님이 타셨던 차라는데요. 왜 택시를 뽑게 돼가지고 이제 차가 필요 없어서 판다고 하십니다.
택시 비싼데.
택시 비싸죠.
아, 감기 걸려가지고.
아직도?
여름 감기.
아직도 감기야?
네.
이게 오래 간다?
그러게요. 와, 약을 먹고 있긴 한데 잘 안 낫네요.
사고는 난 없네요.
아까 설명드렸지만 이게 17년식 16,000km 탔습니다. 16,090km 탔고요. LT 플러스 등급이라서 네, 열선 저쪽에 들어가고요.
열선까지 있어.
예전에 저희 그 수동 아니고 오토예요. 이거는 색깔이 진짜 경차 아니고서야 보기 힘든 그런 색이네. 보라색. 개인적으로 이쁩니다.
나쁘지 않아.
개인적으로 이뻐요. 하늘색 이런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근데 빨간색은 별로.
빨간색은 좀 그렇죠.
빨간색, 은색은.
네, 맞아요.
근데 담배 폈나봐.
오늘 일정이 바쁘네요. 아빠가 탔다고 하는데 모르죠. 이거 보고 오늘은 두 대를 보러 갑니다. 오랜만이죠, 이런 적.
어디로 갑니까?
차튜브님 동네 구로로 갑니다.
나 구로 아닌데?
아, 영등포인지, 아니 구로나 영등포나.
틀려.
아반떼 AD 차량 보러 가니까 그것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상태 안 좋으면은
네? 그것도 10,000km 탔어요.
만 킬로 갔어?
요즘에는 키로수 짧은 차가 대세인가봐요.
스포티지도 그러고 아반떼도 그러고.
어? 깠네? 깠어? 얘 바꿨다.
벨트가 있고,
현대 교환. 본넷 8부. 본넷 7만 7만. 여기까지 들어갔네. 봐봐.
여기가
거울 보이나? 안 보이지? 작업 들어갔어.
앞에가 짜글짜글 짜글짜글하네요. 이렇다가 짜글짜글.
여기까지.
네.
이쪽은 괜찮은데. 깨끗해요?
키로수가 뭐 16,000이라서. 근데 접촉사고가 있었더라고 보니까.
뜨거. 뜨거. 오일량 멀쩡하고. 누유가 없겠지 당연히? 사고 있는 거 말고는 신차인데?
사고가 좀 아쉽네요. 근데 사고가 큰 사고는 아니고 앞산박, 단순 앞산박 교환 판금이어가지고.
2박 2박.
2박이네, 2박. 아, 본네트는 안 했으니까.
소소문로 철길은 양방향 모두 통제가 되고 있는데요.
바람은 시원한데 햇빛이 덥네요, 오늘도.
앞에 많이 남았다, 패드. 뒤에는 드럼.
16,000이니까요.
뒤에는 뭐라고요?
드럼.
드럼 세탁기요?
실내는 깨끗하네.
핸들 열선 아니에요?
아니, 이거 시티. 속도 60 미만이면 이렇게 가벼워, 핸들이.
핸들 열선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본넷 좀 닫아주세요. 또 안 돼. 되는구나. 이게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물 조심해.
아! 아, 눈 쳤어요. 아. 아니, 조심해 하고서는 바로 하면 어떡합니까? 아니.
교환이.
아, 눈에 들어왔어요.
예. 얘 교환 있고, 판금 있고, 본넷 판금 있고, 끝.
예.
거기까지. 아, 스파크 차량 매입을 하기로 하고, 이거 얼마에 판매할 거냐? 한 700만원 정도에 판매를 할 생각입니다. 2017년식에 16,000km AT 플러스.
혹시 눈에 들어가면 실명되나요?
실명까지는 안 돼. 가자.
네.
검차는 완료했고, 이제 작업을 해야 될 때가 아까 외관 좀 많았잖아요. 외관 작업할 때가 한 6군데 돼요. 그거 다 작업해서 광택이랑 실내 클리닝까지 하고 판매를 할 거예요. 그럼 더 넥스트 스파크 매입 영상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요. 오늘도 잘 보셨으면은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은 추어탕. 신발 벗어야 돼?
아, 그러네. 밥 안 나왔지?
그릇이 이렇게 많지? 아, 더워.
밥용.
비주얼 죽이는데? 밥 덜어가지고. 오, 이렇게 덜어가지고. 엄청 밥이 찰진데?
딱 이 정도. 맞아, 그렇게 딱 그렇게. 딱. 이따 보자.